Rising impossibly thin from the Manhattan bedrock, the Pencil Tower redefines the skyline. From the streets of Manhattan it rises, impossibly narrow, engineered with precision.
This is a classic New York walk-up. Yes, you climb a few flights, but the charm is worth it.
여러분, 제가 작년에 뉴욕에 다녀왔는데요. 글쎄, 연필처럼 엄청 얇고 엄청 높은 건물이 있더라고요. 너무 얇아서 생긴 게 좀 불안했어요. 그런데 뉴욕에 사는 삼촌이 그러는 거예요. 이런 건물들은 사실 억만장자들이 사는 곳이라고요. 뉴욕에서는 이런 건물을 pencil building이라고 부릅니다. 말 그대로 tall and thin. 높고 아주 얇은 초고층 건물이죠. 원래는 한 20층 정도만 지을 수 있는 땅인데 건물의 가치를 더 높이기 위해 자기 땅의 일부를 공원 같은 공공용도로 기부하고 그 대신 Air rights, 즉 더 높이 지을 수 있는 권리를 받아 초고층으로 짓는 겁니다. 그래서 맨 꼭대기 펜트하우스는 상상을 초월하는 가격이 되는 거죠. 그런데 반대로 저는 walk-up building도 가봤거든요. 엘리베이터가 없어요. 전부 계단입니다. 예를 들어 a 5th-floor walk-up. 5층인데 엘리베이터 없는 건물이란 뜻이에요. 생각해보세요. 짐을 5층까지 다 들고 올라가야 돼요. 영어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Haul your stuff up to the 5th floor. 여기서 haul은 그냥 들다 carry가 아니라 무겁고 힘들게 고생스럽게 옮긴다는 느낌이에요. 솔직히 엄청 힘들겠죠? 그런데도 묘하게 운치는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뉴욕입니다. 엘리베이터가 없어도 가격은 전혀 만만치 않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